자, 시작합니다. 오늘도 활기찬 하루. 매일매일 산에 가는 남자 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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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야, 가봅시다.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스타트. 어김없이 칠불암 코스입니다. 요즘 좀 많이 머리가 복잡네요. 이래저래 회사 일도 가정도 복잡습니다. 오늘도 내사랑 블랙야크와 함께. 내가 제일 맨 처음 들었던 것도 등산부터 블랙야크였고, 처음 접했던 것도 블랙야크였고, 블랙야크가 제일 편합니다. 신발 얼마 전에 샀는데, 역시 블랙야크 폭신폭신하게 좋습니다. 오늘도 좋은데 스타트. 일단 좀 이따 한번 또 올리겠습니다.